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오늘은 신작으로 출시되는 돌하우스 비하인드 더 브로큰 미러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인칭 호러 어드벤처 장르로 삼월 이십팔일 출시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덜란드의 게임 개발사 소에데스코에서 제작한 심리적 요소가 가미된 일 인칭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개발한 회사로 감각적인 비주얼과 강한 스토리텔링이 강조된 게임을 제작해왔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도 고전적인 분위기와 강렬한 서사를 결합하여 기존의 호러게임 팬들은 물론이고 몰입도 높은 내러티브 게임을 선호하는 유저들에게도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게임의 주인공은 한때 유명했던 가수였지만 무대에서 갑작스럽게 쓰러진 후 기억상실증을 겪으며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실험적인 치료를 받게 됩니다. 치료의 일환으로 그녀는 자신의 어린 시절 집이었던 레이븐힐의 돌하우스 맨션으로 돌아가 기억을 되찾으려 합니다. 플레이어는 일라이자의 기억 조각을 하나씩 되찾으며 그녀의 과거에 얽힌 비극적인 사건의 실체를 밝히게 되는 과정을 그립니다. 현실 세계와 거울 너머의 왜곡된 세계를 오가며 단서를 수집하고 퍼즐을 해결하는 독창적인 플레이 방식을 제공하여 두 개의 차원이 얽힌 미스터리한 공간 탐험을 핵심 요소로 내세웁니다. 전통적인 jump scare 방식이 아닌 심리적인 압박감과 긴장감을 극대화한 공포 연출이 특징입니다. 또한 플레이어의 행동을 감시하고 따라오는 무서운 인형들과의 대치 그리고 다양한 퍼즐과 숨겨진 비밀을 찾아가는 과정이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기대되는 이유로 심리적 긴장감과 몰입도 높은 서사를 결합한 일 인칭 호러 어드벤처로 현실과 거울 너머의 세계를 넘나들며 숨겨진 진실을 찾아가는 독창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탄탄한 스토리텔링과 퍼즐 요소를 결합한 게임 플레이는 단순한 공포 연출이 아닌 플레이어가 직접 단서를 수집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퍼즐과 탐험 그리고 공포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이 게임은 호러 팬뿐만 아니라 스토리를 중시하는 게이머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기대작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스토리와 심리적 긴장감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입니다. 단순한 jump scare가 아닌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탐험과 퍼즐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단서를 모으고 스토리를 해석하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고풍스러운 누아르 스타일의 비주얼과 세밀한 음향 디자인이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호러 장르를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도 신선한 경험으로 즐길 수 있는 작품이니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류의 신작 게임 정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